안녕하세요. 직접 발로 뛰는 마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추억이 녹아있는 조금 특별한 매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전라남도 곡성군 곡성읍내입니다. 드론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곡성읍내 한가운데에 위치하고 있고 큰 공영주차장이 우리 건물 바로 앞에 있어서 주차도 쉽고 무엇보다 곡성읍내 메인 거리에 바로 붙어있는 곳이라 길 찾아오기도 매우 좋은 곳입니다. 근처에는 관공서인 곡성군청과 지방법원부터 해서 각종 관공서들이 위치하고 버스터미널, 케이티엑스 정차, 곡성역까지 가까운 곳에 있어 꾸준한 유동인구가 보장되는 곳입니다. 우리 건물은 총 삼 층 건물로 삼 층은 현재 임차 중으로서 월세로 구십만 원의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더욱 좋은 부분은 화면 속 일 층의 주출입구 방향과 삼 층 출입구 방향이 반대편에 위치하여 내빈객들께서 혼잡하지 않게 출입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아구찜을 메인으로 하여 사모님의 어마무시한 손맛으로 서울부터 시작해 전국에서 찾던 맛집이었고 연예인분들도 많이 방문했었던 곳일 정도로 문전성시를 이루던 곳이었으나 몇 개월 전 주인분의 건강상의 문제 때문에 이제는 영광과 조운의 기운을 받아 이어가실 분을 찾고 있습니다. 대박집의 좋은 기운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 많은 분들께서 생생하게 기억하고 계시는 곡성의 명소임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업종이 들어오더라도 기대 이상의 홍보 효과를 톡톡히 누리실 수 있을 거라 사료됩니다. 일 층과 이 층은 복층 구조로 이어져 있고요. 현재 시설물들 다 놓고 가신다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양호하니 조금만 손보시어 사용하시거나 인테리어를 조금만 바꾸셔도 멋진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레트로 감성 많이들 좋아하시는데 충분히 충족시킬 수 있는 건물이고 시멘트 벽돌 구조로 지어 튼튼한 건물입니다. 차량으로 광주광역시와 순천시까지 약 오십 분 정도면 도달이 가능하여 입소문만 잘 탄다면 주변 대도시 인구까지 충분히 끌어올 수 있는 지리적 장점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매물로 인사드릴 것을 말씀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